외과 갔다가 외과 진료 보고 오세요.
음, 외과에 이것 때문에 갔었는데 이게 결과는 알아보고
네. 아, 이거 그것 때문에 가시는 거예요?
지금 주사 맞으러 와서 지금
네, 여기서 물으니까 외과로 먼저 가라고 그러는데
아, 그렇구나.
통증이,
그러면 결과 보고 가셔야 되겠네.
이비인후과로 먼저.
통증이 지금 계속 있어서 주사 맞으러 왔습니다.
그래, 이건 취소할게요.
네, 일단 어, 그- 그럼 진료 보고.
큰일 났네요. 어제 응급실에 와서 주사 맞고
여기 있어요? 여기 정수영 가요?
아니요, 여기서 갈아엎으시고 가면 돼요.
응급치료 받고 갔는데 오늘 다시 왔습니다.
아, 가라고 할 때.
병원에. 아, 어우, 주, 주사 맞았는데 되게 아프네요, 여러분.
그 사진 찍고 오세요.
음, 문지르고 나가야지 빨리. 치료 다 받고 지금 서류 떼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음. 청주에 저쪽에 충북대병원은 제가 가면은 굉장히 친절합니다, 거기는. 근데 여기는 존나게 불친절합니다. 그냥, 그냥 불친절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존나게가 그냥 저절로 나옵니다. 그냥 불친절하니까 그냥 존나게가 저절로 나오고, 충북대병원은 되게 친절합니다. 근데 여기는 어디 병원이라고 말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뭐 이놈 있으면 저놈도 있고 요놈도 있고 뭐 별놈 다 있으니까 병원도 별 병원 다 있겠을 테니까. 아휴, 이게 오기 싫은데 집에서 가까우니까 오게 되는데, 아휴, 동네도 좋은 데 살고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좋은 병원 다니지. 내 돈 내가, 내 돈 내고 내가 다니면서 불친절한 병원을 다녀야 된다. 내 돈 내고 내가 빼 빠지게 번 돈으로 다니면서 병원이 어디 한두 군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늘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항상 여기는 불친절합니다. 개선이 안 돼요. 개선이 여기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또 딴 데 갈라니 멀고. 에휴. 자, 오늘은 하여튼 여러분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아프면은 진짜 왔다 갔다 고생하고 추운데 그렇습니다. 사람 고생하고. 자, 좀 이따가 또 천안을 가야 되니까 오늘은 또 여기까지만 찍고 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